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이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열두 마리입니다. 가장 바깥쪽에 있었던 십이 번 최강더원 출발이 늦습니다. 가장 앞선에는 안쪽에 있는 이 번 드림마 그리고 삼 번 에이스하이, 바깥쪽에 위치한 칠 번 짝사랑과 팔 번 퓨어마린 그리고 십 번 스키타이, 십일 번 원더풀 포춘까지 있습니다. 가운데 사 번 백팔 번이 그 가운데서 따라가고 있는 가운데 안쪽 인코스 곡선주로 진입한 현재 삼 번 에이스하이 송경윤 기수와 함께 달리면서 선두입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바짝 붙어있는 데뷔전을 치르는 칠 번 짝사랑 모준호 기수와 함께 붙어있고 안쪽을 파고들기 시도하고 있는 이 번 드림마는 다실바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. 옆에 사 번 백팔 번 그리고 십일 번 원더풀 포춘 활로를 모색하고 있는 사이 앞에는 팔 번 퓨어마린이 있습니다. 마지막 코너 지났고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에이스하이가 현재 선두입니다. 삼 번 에이스하이 그리고 바깥쪽 칠 번 짝사랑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삼 위권에는 사 번 백팔 번과 팔 번 퓨어마린이 따라가고 가운데 파고드는 오 번 골든카드, 십 번 스키타이, 바깥쪽에 십일 번 원더풀 포춘입니다. 직선주로 여전히 삼 번 에이스하이 앞서 있습니다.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에이스하이가 송경윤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, 거리차가 점점 벌어집니다. 백 미터 남은 지점 에이스하이는 여전히 선두로 달리고 있고 뒤쪽에서 바깥쪽에 위치한 십 번 스키타이 그리고 십일 번 원더풀 포춘과 칠 번 짝사랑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 삼 번 에이스하이 송경윤 기수와 함께 두 번째 경주에서 자신의 첫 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암말들의 경주 천삼백 미터 가장 빠르게 결승선 터치한 말 삼 번 에이스하이였습니다. 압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에이스하이입니다. 그 기대에 부응하며 이번 경주 가장 빨랐습니다. 삼 번 에이스하이와 송경윤 기수, 뒤따라 들어오는 말은 십 번 스키타이와 십일 번 원더풀 포춘.